제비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제비회 삼십 주년 기념행사에 사회를 맡게 된 제주 사십사 기 김도훈입니다. 어느덧 우리 제비회가 서른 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특별한 행사를 준비했는데요. 십일월 십일일 목요일 이곳 일산 고양 아람누리 아람극장에서 제비회 삼십 주년 기념행사가 펼쳐집니다.
크고 아름다운 세상이라는 의미의 아람누리에는 아람극장이라는 대극장이 있습니다. 첨단 무대 장치를 갖춘 아람극장의 객석은 총 사 층인데요. 오페라, 연극, 발레, 뮤지컬 공연을 위한 여덟 개의 오페라 부스를 포함해서 총 천팔백팔십칠 석의 좌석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말발굽 형태로 설계된 오페라 극장에서 아름다운 선율에 흠뻑 빠져보시죠. 좌석 예약은 구월 중순부터 진행될 예정인데요. 한 가족당 다섯 장의 티켓이 제공됩니다. 김도훈 씨 받아주세요.
네. 먼저 일 부는 제비회 삼십 주년 기념식과 축하 뮤지컬 You Have Control이 무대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 부에는 Forte di Quattro의 열정적인 공연이 이어집니다.
Please bring it back home to me because you don't know what it means to me.
이번 기념행사는 그간 힘든 시간들을 함께해온 우리들의 아버지, 어머니, 배우자, 그리고 아이들이 한자리에 모여 함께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더운 날씨 건강히 보내시고 선선한 가을에 우리 함께 추억을 만들었으면 합니다. 십일월 십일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